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비디오에서는 분배 속성이 무엇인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배우게 됩니다. 그렇다면 분배 속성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오늘 우리는 몇 가지 연습, 예를 풀고 동일하거나 불평등한 정체성을 비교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A가 괄호로 묶인 경우, 예, 합계, 에 이러한 각 항예를 곱해야 하고 배는 아가 있습니다. 괄호 안에 뺄셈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 여기에 숫자를 곱할 때 부호를 유지하거나 의인 경우 우리는 X 또는 C 또는 B 또는 Z가 될 것이고 우리는 이 빼기 기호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뺄셈, 예, 뺄셈은 덧셈과 같습니다. 그러나 마이너스와 함께 오는 것은 음수를 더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 음수 또는 음수 X, 여기서 두 개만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나 세 가지 용어가 있고 여기와 같은 경우 그럼 BC를 두로 곱하고 더해 봅시다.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죠. 예를 들어 여기 3x xy가 있습니다. 이것은 3x x에 3y를 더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x와 y가 주어지면 어떤 것이 더 쉬울지 생각해 볼 겁니다. 그래, 덧셈과 곱셈을 사용한 여기에 x와 y를 넣으면 총 3단계가 됩니다. 그럼 뭐가 더 효율적일까요? 이곳이 되겠죠. 가령 여기서 3을 1 플러스 4로 바꾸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덧셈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3이라는 숫자의 0.5는 무엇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1, 2라는 것이고 그래서 7에서 반을 가져와야 합니다. 7을 얻기 위해선 2를 곱하면 되겠네요. 그럼 3 곱하기 0.5를 해봅시다. 그런 다음 부호를 옮겨야 합니다. 여기에 부호가 있죠? 부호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7 곱하기 x가 아니라 7x를 사용해 봅시다. 다음, 예, 15이는 괄호 안에 똑똑하고 빼기 x는 0.1이므로 먼저 부호를 유지해야 하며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쓰기 15xy. 우리는 이미 변위 속성을 배웠기 때문에 여기에서 비디오에 팝업되고 설명에도 15x가 표시되고 빼기 기호를 저장합니다. 그리고 15, 0.1이 필요하고 10을 곱하면 쉼표를 이동해야 합니다. 또는 0을 더하고 정수의 분수가 없으면 예, 그러나 0.1, 예, 0.1, 0. 우리는 쉼표를 감싸야 합니다. 여기에 쉼표가 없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뒤에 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말하자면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15.0입니다. 예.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어딘가로 이동해야 합니다. 오른쪽 또는 왼쪽, 왼쪽의 주석은 이동해야 하므로 15와 대신 1.5가 됩니다. I, Y. 우리는 이렇게 지내고 우리는 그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는데 무슨 뜻인가요? 즉, 이 합계 각 한 개는 괄호 안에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의 부호를 바꿀 것입니다. 즉, 그것이 긍정적이면 음수가 되고 긍정적인 것이 음수가 됩니다. 네거티브는 양수이지만 이들 각각의 부호도 전송해야 합니다. 용어, 즉 100이 있으면 여기에 쉼표가 있으므로 왼쪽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즉 100 대신 10R을 얻지만 물론 7R가 있습니다. 예, 우리는 100R을 가지고 있었고 우리는 그것을 건드리지 않고 쉼표를 1로 옮깁니다. 기호 0.1, 예, 이것이 곱셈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여기 10R, 여기에서도 변경해야 합니다. 부호 더하기. 그래서 우리는 부호를 마이너스로 바꾼 다음 쉼표로 바꿉니다. 쉼표를 옮기면 여기까지 오고, 예, 1b가 되지만 1b를 쓰면 2b를 쓰고 3b를 쓰지만 1b를 쓰지 않고 b에만 쓴다고 가정해 봅시다. 똑같아. 그래. 즉 1b는 같고 b를 왜 적는가요? 잉크를 낭비하면서까지? 부호를 바꾸니 0이 되는군요.
괄호 안에 숫자 7을 곱합니다. 즉, 모든 조건에 두 배 값을 적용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X 플러스 2x7 를 4가 되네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보죠. 이 값은 서로 일치하지 않으므로 잘못된 것입니다. 다음엔 괄호 안에 a 플러스 b2를 곱해봅시다. 그러면 어떤 값이 나올까요? 2 아니네요. B, 2R 플러스 TB 맞습니다. 모두 제대로 입력되었습니다. 4에서 r을 빼면 25라는 특이한 값을 얻게 됩니다. R을 뺀다면 r가 남겠지만 0이 15에 이를 경우에는 잘못된 결과가 나옵니다. 라면 문제없지만 이 경우에는 참이 아니랍니다. X, Y가 있네요. 괄호 안에 두고 곱해봅시다. 부호를 같이 곱하면 6입니다. 그러니 6, 6, 6이가 나오며 이는 정확한 값입니다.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